설정하느라 늦었습니다. 지각쟁이 아닙니다. 뿌뿌뿌 뿌뿌뿌. 자, 삼만 분 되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 동안 전 자고 있겠습니다. 음, 아니겠네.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미얼스타 안녕하세요. 아스트로 막내 산하입니다. 요새 외모에 물오른 산하 아니야. 음, 나 뭐하고 있었나요, 로아? 뭐하고 있었어요? 애기 머리 너무 이뻐. 감사합니다. 마, 마라탕 먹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헉! 나도 오늘 마라샹궈 각이다. 일요일날 마라샹궈 먹었는데 또 먹고 싶네. 오늘 마라샹궈 먹어야겠다, 진짜로. 감사합니다. 점매추해주셔서. How are you? I'm, I'm good. Yeah, I'm good. 왜 다 피곤해? <laughs> 아, 오늘 좀 피곤하긴 하죠. 오늘 네, 아침부터 좀. 그쵸, 매니저님? 네, 고개를 끄덕여주시. 나도, 나도 피곤해. 잉 오빠, 난 화상 들어갔다 올게요. 화상이 어디야? 화상이 뭐야? 화상 수업이라는 거 아닌데? 맞나? 오늘 아홉 시간 아르바이트 하고 왔어요. 아, 고생했습니다. 아홉 시간이면 와, 거의 반나절을 하는 거네? 힘들겠다. 근데 나 알바 한번 해보고 싶어. 화상 수업 맞죠? 그래, 맞아, 맞아. 아, 이제 나도, 아, 아, 나도 이제 내년에 스물셋이라, 아, 화상을 모르네, 화상을. 시대 많이 변했구만, 정말. 카페, 카페 알바 잘 어울려요? 해볼게요. 자, 재현. 음, 딱. 아, 맞네. 내가 좀 눈이 지금 좀 멍하네. <laughs> 딱, 지금 딱. 어서오세요. 뭐 먹을 거예요? <laughs> 뭐 드실래요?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아, 아, 조금만 기다리세요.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산하야, 부리 한 번만 꼬집어주라. <laughs> 싫어요. 저 부리 가지고 왜요? 저 부리, 부리 어떻게 꼬집어?
왜 다 웃지? 아, 알바는 아닌가 보다. 막내 대大変なことある? 막내라서 힘든 점이 있냐고 여쭤보시는데, 막내でなんかいいところがもっとあります。あの、叱られる時も막내でなんか許してあげるとか、そんなところがあって、僕はいいところがもっとあると思うんですよ。 좀 혼날 때 좀 용서해. 어, 나는 왜 한국말을 더 못하냐. <laughs> 용서해주는 그 장점이 더 많아가지고, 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오빠, 나 스위치온 앨범 산다고 용돈 털었어. 잘했지. 귀엽다. 용돈, 용돈 받구나. 응, 나도 받아. <laughs> 응. 아이고, 그걸로 맛있는 거 사 먹지. 좀, 그, 어? 조금은 남겨두고. 모르겠습니다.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나한테 용돈 줘? 나도 용돈 받고 있다니까 용돈을 달라고? 오케이. 계좌 보내요. 오백 원 쏠게요. 로봉이 너무 비싸서 오빠가 사줘. 로봉이 얼만데? 얼마면 돼? 또 너무 비싸면 그 돈으로 그냥 맛있는 거 사 드세요. 어? 용돈 주신다고요? 계좌 보내달라. 저는요, 어, 그, <laughs> 아니에요. 보미랑 마라샹궈 먹었더라. 오! 뭐야, 어떻게 알았어요? 걔가 올렸나? 활동 진짜 이번 주가 끝이야. 활동 진짜 이번 주가 끝이야. 라고 보내주셨는데 끝입니다. 아, 너무 차가웠나? 하나야, 누나가 돈이 없는데 저녁 사줄래? 그럼요, 저 얼마든지 사줄 수 있습니다. 손 괜찮습니다. 손, 손 걱정 하시는 로아가 굉장히 많아, 많아서 괜찮습니다. 네, 손톱도 괜찮고요. 화상 입은 곳은 좀 아직 흉터로 남아있긴 한데 치료받을 예정이고요. 뭐 아마 활동이 끝나면 그때 시간이 남아서 치료를 받지 않을까? 네, 걱정시켜서 미안해요, 로아.
산하야, 너랑 라키 노래 진짜 잘했어. 아, 아, 네이버 나우에서 그 했던 Before Midnight인가? 네, 비토, 비토, Before, 네, Before Midnight. 게스트도 너무 재밌었어. 아, 게스트 또 최고의 발라드 가수분이셨죠. 네, 다재다능한 분을 모셨었는데 저, 저도 그때 진짜 배꼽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Tears 흘려도 I can't stop with you. Stand by me.
해야 되는데 숙제 좀 하라고 단호하게 말해줘. 숙제 <clears throat> 숙제 좀 해. 어? 맨날 안 해가니까 어 그렇게 혼나지. 빨리 안 해? 어? 조, 방송 그 내가 종료 누를 테니까 빨리 해. 아, 너무 차가웠나? 뭐가 웃겨요? 내가 화난 게 웃겨요? 안 한다고? 왜 다 웃지? 아야, 키키. 뭐가 웃겨요? 제가 지금 진지하게 얘기하는 건데. 봄이랑 사진 사진 안 찍었어요. 걔랑 왜 찍어요 사진을? 네, 저희는 찐친이기 때문에 사진 같은 거 안 찍습니다. 그냥 보면 어, 왔냐? 그러고 어 뭐 얘기하다가 어 이따 봐 이러고 잘해라 이러고 헤어지고. 다음 주에는 또 우리 더보이즈 친구들이 네, 컴백을 하더라고요. 네, 친구들끼리 활동 겹치는 거는 네, 즐거운 것 같아요 항상. 오랜만에 보겠구만 진짜. 배고파. 마라샹궈 시킬래. 여러분, 저는 이제 마라샹궈 시, 시켜야 되기 때문에 <laughs> 마라샹궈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와가지고 거의. 고마워요 로아, 제 방송 봐주셔서. 뭐야, 다 뭐야. 잘 먹어. 잘가 내일 봐. 수고했어. 뽀뽀, 아, 뽀뽀하고 가주라. 알겠어요. 로아, 방송 봐줘서 고맙고 어, 오늘 밤에 또 잘 자요. 뿌뿌. 안녕. 로아보다 마라샹궈가 아니고 배고파. 제 마음 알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바이바이.